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오늘은 광복 80년을 앞두고도 여전히 미완으로 남아있는 친일재산 환수 현실을 다뤄보겠습니다. 특히 일제 강제병합에 큰 공을 세운 대표적인 친일파 이해승의 재산 환수 사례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국가는 16년간 소송을 벌인 끝에 돌려받은 게 단 한 평, 즉 4제곱미터 환수에 불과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일부 환수된 건 고작 한 평. 충북 괴산의 한 마을 2차선 도로 옆 잡초만 무성한 땅. 이 땅이 바로 친일파 이해승 후손으로부터 국가가 되찾아낸 토지입니다. 면적은 고작 4제곱미터 환수, 경제적 가치는 평당 15만 원 남짓에 불과합니다. 문제는 바로 옆 568제곱미터 땅의 주인도 똑같이 이해승의 후손이지만 이 땅은 환수 대상에서 제외됐다는 점입니다. 2부 법의 허점. 2007년 친일재산조사위원회는 친일파 이해승이 한일 병합의 공으로 작위를 받았다며 후손 소유 토지를 국가 귀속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1년 뒤 후손이 낸 소송에서 자기는 친일행위가 아닌 조선 왕족 신분 때문에 받은 것이라는 주장이 받아들여져 대부분 재산을 돌려줘야 했습니다. 당시 법에 있던 친일의 대가라는 모호한 문구가 문제였습니다. 이로 인해 친일재산 환수는 초반부터 벽에 부딪혔습니다. 3부 법 개정에도 막힌 길. 우여곡절 끝에 법이 개정되었고 국가는 다시 한번 16년 소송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확정 판결난 사안에는 개정 법률을 적용하지 않는다는 부칙 조항이 걸림돌이 됐습니다. 이미 가치 있는 토지와 임야는 확정 판결로 후손 소유가 되었고 환수 대상에서 빠졌습니다. 결국 남은 건 1차 소송에서 빠진 4제곱미터 환수뿐이었습니다. 4부 대법원 판결과 허탈감. 지난해 12월 대법원은 이 사건에 대해 최종 확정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 결과 국가가 환수한 것은 이해승 후손 땅 190만 제곱미터 중단 0.0002%, 즉 4제곱미터 환수였습니다. 법적으로는 승소였지만 실질적으로는 친일재산 환수가 사실상 실패한 셈입니다. 재판을 지켜본 독립운동가 후손들은 대법원 판결 직후 허탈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5부 남겨진 과제. 2010년 친일재산조사위원회가 해산된 이후 이 업무는 법무부가 이어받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건을 법무부는 승소 사례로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국민들이 보기엔 16년 동안 이어진 친일재산 환수 노력의 결과가 단 한 평이라는 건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친일파 이해승 사례는 남은 과제가 무엇인지, 법의 허점이 얼마나 큰지 보여주는 상징적 사건이 됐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사건은 친일파 이해승, 친일재산 환수, 4제곱미터 환수, 대법원 판결, 16년 소송이 핵심 키워드입니다. 광복 80년을 앞둔 지금 과거 청산과 정의 실현은 여전히 진행형입니다. 과연 우리는 앞으로 이런 허탈한 승소를 반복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계속해서 지켜봐야겠습니다.